자, 19년이죠. 정확하게 실시한 게 19년이고 20년 대비 평가원입니까? 6월 평가원 나형 29번입니다. 문제를 봅시다. 여기에서 지금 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여기다 1을 넣어봐. 1을 넣으니까 어떻게 되지? x2는 맞죠? x1 더하기 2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맞아? 같거나 크다. 여기다 2를 넣어봐. x3는 어떻게 된단 말이야? x2 더하기 2보다 크거나 같다 이 말이지. 됐어? 그럼 우리 여기에서 일단은 약간 참고해야 될 게 뭐예요? 음이 아닌 정수지. 자, 칠판만 보면 됩니다. 음이 아닌 정수 1, 2, x1, 2, 3가 있지. 그럼 음이 아닌 정수는 0도 들어간다는 소리 아니야.
음.
자, 여기 봐. 요건 0자리, 1의 자리, 2의 자리, 요건 3의 자리, 4의 자리, 5의 자리, 6의 자리, 7의 자리, 8의 자리, 9의 자리, 10의 자리지. x3가 존재하는 범위, 칠판 보세요. x3가 존재하는 범위는 어디예요? 요 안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네.
x1, 2, 3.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총 개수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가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요걸 보는 거야. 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동그라미 X, 동그라미 X, 동그라미. 지금 요게 존재하는 게 요게 x1이 들어가는 자리란 말이야. 요게 x2가 들어가는 자리야. 요게 x3가 들어가는 자리라고. 그럼 얘가 1이면 얘는 얼마예요? 2, 3, 4, 5 이렇게 나온다는 말이야. x1이 1, x2가 얼마? 지금 x1, x2, x3 요거 순서쌍이 1, 3, 5 이렇게 나왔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두 개 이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역을 이렇게 나누는 거야. 이렇게 영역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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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는 거야. 그럼 여기 영역을 A, 요 영역을 B, 요 영역을 C, D. 그래서 우리는 동그라미 3개가 들어가고 X가 몇 개? 총 11개가 들어가잖아. 0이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들어가야 돼. 맞아요? 요 영역 안에 지금 동그라미 3개랑 X 2개는 들어갔단 말이야. 그럼 요 나머지 몇 개가 있지?
어? 6개가 있죠. 요 6개만 넣으면 되는 거야. 영역이 몇 개? A, B, C, D 영역이 있는 거야.
네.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중복을 고려해서 6개를 뽑습니다. 요 공식이 뭐지? 4H 6 요렇게 되는 거지. 맞지? 요거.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뽑혔어. A가 2개 뽑히고 B가 3개 뽑히고 C가 1개 뽑히고 요거 영역을 4개 중에 6개를 뽑잖아. 요렇게 뽑히면 요 앞에 X가 2개 들어간 거야. B는 3개 뽑혔기 때문에 X가 3개 들어가는 거죠. 됐어? 여기는 C는 X가 하나 들어간다는 소리야. 그러면 처음에 XX 동그라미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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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맞잖아. B 영역은 X 4개 들어갔지. 다음 동그라미. 다음은 X 몇 개 들어갔어? 2개 동그라미 이렇게 됐지. 그럼 요 포지션이 X1, X2, X3의 개수란 말이야. 그럼 항상 요거 뭐냐? 두 칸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얘는 두 칸 이상 벌어진다는 소리지. 만약에 그래서 요 순서상은 뭐야? 2, 7, 10 요런 순서상이란 말이야. 2, 2, 7, 10. 미리 가운데 한 개 넣었기 때문에 한 개 이상, 아니 한 개 넘게, 즉 두 개 이상 차이가 난다는 소리 아니야. 만약에 D가 4개 뽑혔어. 이거 중에 6개를 중복해서 뽑는데 얘는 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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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가 6개 뽑히면 이쪽에 X가 몇 개 들어간다는 거야? 6개 들어간다는 소리야. 그럼 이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아, 뭐야? 맞죠? 그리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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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왔지. 그럼 요건 X1 자리, 요건 X2 자리, 요건 X3 자리야. 요때 순서상은 뭐라고? 0, 2, 4 요런 녀석이겠죠. 모든 걸 다 만족시키죠. 그래서 요게 정답이야. 4H6. 계산을 어떻게 한다고? 요거 두 개 돼. 4 더하기 6 빼기 1 C 6 9C6 요게 정답이겠죠. 그래서 뭐야? 얘는 9C3이랑 같지? 그래서 9, 8, 7 곱하기 3, 2 요렇게 나누니까 4, 요거 나누니까 3, 12 곱하기 7. 그래서 얘는 84 이렇게 되겠죠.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